아무나 내림 하지 마시고 아무나 내림 받지 마시고 진짜 신들 있는 분만 받았으면. 왜냐면 내가 얼마 전에도 상담을 하는데 어떤 분이 내림을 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뭐 어디 삼상 가면 거기서 받으면 끝이라고. 아닙니다. 돈 욕심에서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분은 신은 있지만 그분은 안 받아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예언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내림, 그 다음에 눌림, 과연 어떠한 것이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신이 있다 해서 내림을 다 받는 것도 아니고 또 신이 또 왕성한데 내가 받기 싫어서 헤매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눌림꽃이란 내가 어느 정도 이게 밑거름이 있을 때에 눌림을 하는 거고, 이게 왕성이 뭐가 표출되고 뭐가 나왔을 때는 눌림하고 싶어도 절대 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가야 되는 게 맞고요. 신이 왔는데 안 받는다고 한다면 저도 당해봐서 알아요. 다 뺏어갑니다. 재산도 뺏어가고요. 사업하면 사업도 다 내려가게 모든 것이 다 문이 닫힙니다. 사업도 안 되고 내가 있던 사람들 옆에 있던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하나 떠나가게 됩니다. 신의 풍파는 되게 무서워요. 식구들하고도 멀어지게 만들고 식구들하고 자꾸 이렇게 갈등 아닌 갈등을 많이 겪게 만들고 부부지간에도 이별하는 이별을 만드는 게 바로 신입니다. 그래서 신바람이 일어나면 제일 무섭다고 늘 제가 말을 합니다. 저도 많이 겪어봤거든요. 내 자식하고도 헤어져 봤고, 그 다음에 또 내 옛날에 애들 아빠랑도 헤어져 봤고, 부모님하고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내 형제지간도 멀어졌답니다. 그게 바로 바람입니다. 재산 다 뺏어가고 애들 다 내가 키우고 싶은데도 못 키우게 되고, 신랑하고도 이별 아닌 이별을 하게 되고, 식구들하고도 친척 식구들하고도 아주 멀어지게 됐죠. 그리고 혼자 아닌 외톨이로 한참 살았답니다. 그것이 바로 신의 풍파입니다.
그리고 신의 풍파는 내가 먼저 나 이렇게 해주면 내가 할게. 내가 먼저 이렇게 하면은 나 이렇게 대접을 할게요. 나 이렇게 해주면은 신한테 항상 먼저 조건을 내세우죠. 그런 분들도 그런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많이 있어. 근데 신들은요, 먼저 대접을 해주고 받습니다. 우리 진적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진적합니다. 1년에 한 번. 왜? 내가 먼저 대접을 해주고 잔치를 베풀어야지 1년 동안 우리 신령님들이 잘 봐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진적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먼저 대접을 하고 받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우리야 무당이니까 신을 먼저 믿어야 되니까 무조건 믿고 보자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들은 믿음이 없으니까 긴가민가 긴가민가 당연한 겁니다. 내가 느끼는 게 없기 때문에. 하지만 신들은 먼저 받고 주신다는 거, 이거는 또 알아주시면 더 좋겠고, 지금은 시기가 경제적으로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뭐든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밟아갔으면 좋겠고, 아무나 내림 하지 마시고 아무나 내림 받지 마시고 진짜 신들 있는 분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얼마 전에도 상담을 하는데 어떤 분이 내림을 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뭐 어디 삼상 가면 거기서 받으면 끝이라고. 아닙니다. 돈 욕심에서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분은 신은 있지만 그분은 안 받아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걸 막 느끼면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면은 진짜 내가 받아야 되는 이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아닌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신기가 있다 그래서 내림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뭐 조금만 아, 나 힘드니까 내림해서 돈 버는 욕심에 어떤 사람은 돈 갖고 와서 내림하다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신을 받는 건 아무나 받는 게 아닙니다. 신을 잘못 받으면 힘들어지는 것도 맞고, 신을 잘 받으면 내가 착착착 착착착 올라가는 계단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나 내려주지 말고 아무나 받지 말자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경제가 지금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간다면 여러분들도 항상 웃음꽃이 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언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